오늘은 바로바로 호캉스 하는 날. 제가 들린 호텔은 hotel 이십팔이고요. 명동에 있는 호텔이에요. 부티크 호텔이어가지고 사실 기대를 조금 많이 하고 들어갔어요. 일 층에는 보이다시피 다른 상가들이 많았고 리셉션은 육 층에 있어서 엘리베이터 타고 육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저는 예약할 때 디럭스 트윈룸으로 예약했어요. 명동에 수영 다니는 언니가 있는데 수영 끝나고 놀러 온다고 했기 때문이에요. 필요한 것을 작성한 뒤 주위 장식물을 확인해 봅니다. 제가 들어갈 때는 일월이었는데 아직 크리스마스 장식이 있네요. 저는 오 층으로 배정받았어요. 근데 카드를 잘못 눌러가지고 잠시 일 층에 왔다 갔습니다. 짜자잔! 여기가 바로 오 층이에요. 영화 관련된 장식물이 있어서 한번 쓱 보고 갔습니다. 제가 배정받은 방은 오백이십. 드디어 휴식 취하러 입장! 어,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방이 조금 작았어요. 일단 체인 걸어 잠그고 좀 잘 안 걸리네요. 안에 뭐가 있나 한번 살펴봅니다. 세면대가 바깥에 있네요. 샴푸, 바디워시, 바디크림, 린스 다 있었어요. 이거 하나하나 살펴보니까 조명도 약간 카페 같았고 캡슐 커피도 먹을 수 있게 머신이 있네요. 냉장고를 한번 보면 안에 과자랑 <laughs> 음료수랑 술도 있는데 이게 다 공짜라고 하더라고요. 아, 뭐부터 먹을까 벌써부터 생각했잖아요. 방은 좀 작았는데 음, 괜찮았어요. 침대가 생각보다 편해 보이더라고요. 창문이 있기는 한데 옆 건물하고 거의 붙어 있어서 바로 커튼을 쳤어요. 좀 잘 안 볼 것 같네요. 그리고 신기한 게 여기 컨셉이 영화 컨셉이어가지고 저렇게 팝콘을 나눠주더라고요. 아싸, 먹을 거. 아, 먹을 거에 까먹을 뻔했는데 저기 손난로도 같이 나눠줬습니다.
hotel 이름이 hotel 이십팔인 이유가 오너의 출생연도가 천구백이십팔 년이라고 해서 그렇게 지었다고 하네요. 그런데 그 오너가 영화배우 신영균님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영사기도 있고 꼭 영화관에 온 듯한 기분이 드는 호텔입니다. hotel 구경이 끝난 뒤 저는 다시 들어와서 마스크팩을 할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씻었어요. 오랜만에 낮에 이렇게 편안한 휴식을 취해보네요. 근처에서 마스크팩을 산 걸 뜯어서 아, 에이에이치씨 거 썼어요. 세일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처음 하는 거여서 어색한데 네, 잘 붙였습니다. 눈 바로 밑에 찹찹 잘 붙이고 나서 이제 다음 거를 음, 안에 에센스가 조금 많았더라고요. 다음 거를 뜯어서 <laughs> 다시 마스크팩을 붙입니다. 이렇게 마스크팩을 붙이고 나면 약간 능률이 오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요. 어, 일 타 이 피? 내 피부는 좋아지는데 이제 다른 것도 할 수 있는. 자, 나머지 에센스는 꼭 목에 발라줘야지 이제 끝난 느낌이 확실하게 들죠? 잘 붙었나 한번 확인해보고 잘 붙었네요. 굿! 네, 사실 자세히 보면 잘 안 붙었어요. 또 뭐 제가 좀 똥손이어가지고 이 정도로 만족합니다. 여기서 제공해주는 가운을 입고 이제 제가 해야 할 일들을 작성해봅니다. 아직까지는 수기가 더 편하더라고요. 음, 핸드폰에 작성되어 있는 거는 뭔가 조금 중요하지 않은 느낌? 그래서 수기로 작성하고 기억해야지 좀 더 기억에 남아서 기왕이면 다이어리나 수첩에 좀 적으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좀 산만해가지고 색깔도 이렇게 막 쓰고 거기에 지정되어 있는 줄에 잘 쓰지 못하지만 그래도 최대한 잘 사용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다이어리는 삼 개월짜리 다이어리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니바에 있던 맥주. 딱 지금 먹기에 좋아가지고 근처에서 사온 아몬드와 함께 먹었습니다. 티비도 뭐 볼까 고민하다가 일단은 컴퓨터를 좀 해야겠다 싶어서 다시 컴퓨터 앞에 섰어요. 마스크팩 다 하고 나서 크림도 꼭꼭 발라서 보습을 유지해줬습니다. 카메라를 보고 하니까 꼭 거울 같더라고요. 이쪽 저쪽 잘 발라주고 맥주 한 잔 합니다. 꼭 이런 데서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아몬드도 하나, 둘, 생각보다 맛있어서 당황했어요. 이런 거는 한 번에 먹어줘야지 더 맛있는 법이잖아요. 한 방에 털어넣고 한 번 더 먹습니다. 양심 찔려서 닫았어요. 한 번 더 먹고 싶었는데 말이죠. 그리고 컴퓨터로 보고 싶은 영화를 다운받아봅니다. 네, 보고 싶은 게 없어서 치웠어요. 그리고 티비를 틉니다. 저는 에스비에스 스페셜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입술이 말라가길래 크림 한 번 더 바르고 채널 여러 개 돌려보다가 시간 확인해보니 벌써 잘 때가 왔네요. 이제 자려고 합니다. 빨리 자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늦게 자서 저도 좀 당황했어요. 그래도 정말 휴식 잘 취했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 편안했습니다. 너무 편안했어요. 그래도 새벽 한 시 반은 이제 잘 때가 됐죠. 안녕. 아침이 밝았습니다. 잠이 사실 잘 안 깼어요. 그래도 이런 데 왔으면 아침 운동을 꼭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억지로 몸을 한번 깨워봤어요. 레깅스 신고 양말 신고 운동화 신고 삼 층에 있는 짐으로 내려갑니다.
헬스장이 조그만하죠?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더라고요. 저같이 헬린이에게 딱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물도 이렇게 많아서 하나 꺼내놨어요. 제가 물을 좀 많이 마시거든요. 물하마. 하마예요, 하마. 물 한 잔 먹고 아침을 시작해봅니다. 처음 시작할 때 스트레칭은 꼭 하고 시작했고요. 그리고 어깨 한번 펴주고 몸도 한번 돌리고 목도 한번 돌리고 다리 풀고 무릎도 풀고 발목도 풀고 그리고 올라갑니다. 러닝머신을 하려고 했는데 새로운 기계가 있어서 이 기계를 사용했어요. 처음 사용하니까 너무 어색했는데 계속 하니까 적응이 되더라고요. stepper 같기도 하고 elliptical 같기도 한 이상한 이거 아크 트레이너라고 하더라고요. 유산소 머신이에요. 무릎에는 전혀 부담이 안 가는데 허벅지와 엉덩이 운동이 효과적이어가지고 많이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신기했어요. 언제나 새로운 운동은 신기했어요. 물 한 잔 먹고 아령 손에 한번 쥐어봅니다. 제가 사실 유산소는 정말 많이 하는데 무산소는 잘 안 해가지고 살집이 조금 있는 편이지요. 근력이 많이 없어서 크로스핏에서 배운 거를 짬짬이 활용해 봅니다. 그래도 잘 못하는 게 느껴지지 않나요? 근력 운동은 역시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열심히 해봅니다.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시간에는 밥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 열심히 해봅니다. 하면 할수록 조식이 더 맛있어지겠지요? 이제 나 혼자만의 운동이 끝나고 조식 먹으러 갑니다. 아무도 안 와서 재밌었어요. 그리고 조식 먹는 시간. 조식이 한 시간밖에 안 남아서 조금 부랴부랴 달려왔어요. 일단 언니가 제 자리를 맡아줘가지고 다행히 바로 먹으러 갔습니다. 조식은 간결했는데 알찼어요. 제가 좋아하는 빵도 있고 치즈, 과일, 샐러드. 너무 먹고 싶었어요. 바로 먹고 싶었어요.
그리고 포크를 쥡니다. 제일 먼저 먹은 거는 소시지. 이거 언니랑 대화하면서 맛있는 조식을 먹습니다. 정말 저는 먹으려고 운동하는 것 같아요. 땀이 식으면서 좀 추워지길래 옷도 입고 계란도 먹고, 아이고, 한 번 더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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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먹습니다. 두 번째 조식으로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또 운동한 게 아까워서 조금 덜 가져왔어요. 어, 마무리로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또다시 휴식. 언니는 수영하러 다시 갔고요. 다시 저 혼자만의 시간이 됐습니다. 마스크팩 사온 거를 이번엔 다른 마스크팩으로 한번 썼어요. 오늘 이 지나면 피부가 아주 좋아지겠는데요. 집에서는 마스크팩도 잘 안 하는 게 바깥에 나오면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지. 일일 일 팩 중요시 여깁니다. 마침 햇빛이 예쁘게 들기 시작해서 제가 좋아하는 가민 리뷰를 조금 해봤어요. 나중에 공개할 수 있겠죠? 이거 머리가 마르면서 이제 바깥에 나갈 준비를 합니다. 저는 화장을, 기본 화장은 잘하고, 아, 제가 보기엔 화장 잘 못해요. 가르쳐 주실 분. <laughs> 화장 아주 빠르게 끝내고 눈도 그리고 이제서야 사람이 되어갑니다. 이제 머리 말리고, 머리 말릴 때는 뒤집어서 말리면 엄청 빨리 말려요. 이거 직모여가지고 동글동글 동글동글 하면서 말리고, 말리면서 딴짓도 하고, 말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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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숱이 많아서 남들보다 조금 오래 말려야 돼요. 이제 끝. 조금 사람 같죠, 이제? 체크아웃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커피 타임을 가졌어요. 커피 플러스 멍 때리는 타임.
여러분 <laughs> 꼭 하라고 하더라고요. 구독자 여러분, 저희 또 봐요. <laughs> 안녕. 아이고, 안 닿는다. 으.